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핸드 스피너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 자, 베어링이 좋네요. 베어링이 좀. 자, 한 번 더 이렇게 돌려. 자, 제가 이것을 몇 초 했는지
제가 드릴까요?
안 말고 그거 댓글에 몇, 몇 초인지 써주시면 제가 어 맞다 안 맞다 이렇게 재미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한 번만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 아.
자, 이십 초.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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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아닙니다.
뭐가 나 되나?
그만. 자, 몇 초입니까? 한번 다 댓글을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힌트는 삼십 초 내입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한, 자, 이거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레인, 레인보우 허리케인입니다. 이건 핸드 스피너 정품이고요, 정품.
정품 인증서 여기 있어요, 정품.
자, 이, 이, 이 표시가 있죠? 이 표시, 이 표시. 표시 맞죠? 이 표시, 이 표시, 이 표시. 그럼 정품인 거예요. 자, 이거는 레인보우 허리케인이라는 핸드 스피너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한번 굴려보세요, 한번.
와, 굴렸는데 이, 이, 이만큼. 와, 쩐다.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땅, 땅바닥으로 굴려보세요, 땅바닥으로.
그래서 이, 이, 이 중에서 이렇게 살짝 이, 이쪽, 이쪽 만지면 완전 간지럽고요.
이 땅바닥으로 이렇게 굴려보세요. 땅, 이렇게 하고 땅바닥으로. 오토바이처럼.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이거 돌려가지고, 이렇게 딱.
오!
오! 오! 잠시만요. 어, 됐어? 이게 돼?
이 뭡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이쪽 돌렸잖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나갔어. 이쪽 보셨죠? 이쪽을. 아, 쩐다.
괜찮아, 그냥 내가 안 찍을래.
어, 내 거. 아, 여기 있네.
문지, 문지, 신문지, 문지, 문지가 닌지
자, 이제 한번 마치도록 할 건데요. 댓글 좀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십시오.
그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 이 가십시오.